네, 오늘은 아우디 에이팔 D4 차량의 십이 점 삼 인치, 기존의 모니터가 이렇게 올라오면 팔 인치죠. 근데 이제 십이 점 삼 인치를 걸 거예요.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겠죠. 대신 이제 십이 점 삼 인치를 걸면 모니터가 여기까지 이렇게 커지니까 여기가 살짝 가려질 거예요. 한 이 정도 송풍구가. 근데 뭐 그게 크게 보기 흉할 정도는 아니에요. 뭐 바람이 뭐 이만큼 가려진다고 해서 나머지가 바람이 덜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대신 이제 모양이 어떠냐, 아, 최대한 깔끔하게 걸 거고요. 그 다음에 일단은 주행할 때 잡소리가 나지 말아야겠죠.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렇게 작업을 할 거고, 어, 복원이 안 될 수 있어요. 왜냐면 뒷부분에 대해서 최소한으로 커팅을 하겠지만 어떤 배선이 지나가고 뭐 브라켓을 걸어야 되고 그래서 일부분을 좀 잘라내야 돼요. 그래서 다시 순정 복원을 할 때는 뒤에 있는 뭉치를, 어, 사야 될 수 있습니다. 일단 그 점을 말씀을 드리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지금부터 아우디 에이팔 D4 작업 진행해 볼게요. 여기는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. 아우디 에이팔 좀 탈거하고 있고요. 일단은 뭐든지 뭐 작업하기 전에 탈거가 먼저 진행이 되겠죠. 어, 기스 조심해서 꼼꼼하게 탈거합니다. 어, 에이팔은 이 글로브박스를 탈거하고 나면 여기 거꾸로 볼게요. 어, 어디에요? 여기 보이죠? 여기, 여기에 볼트가 있습니다. 네, 볼트 탈거하면 됩니다. 네, 아우디 에이팔은 이렇게 탈거할 때 이렇게 전체가 다 탈거가 됩니다. 네, 이제 모니터 부분도 한번 분리해 볼게요. 아우디 에이팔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작업하고 있고요. 어, 이제 에이팔은 워낙 작업량이 많아요. 작업량이라는 게 많다 보니까, 어, 꼼꼼하게 이왕 탈거한 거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 지금 테이핑 안 돼 있는 부분은 현장에서 라이브로 다 테이핑해서 작업하는 늘 한결같은 시공을 하려고 노력하는 캡틴홍. 한결같은 시공을 위해서, 어, 무엇보다 체력이 중요하겠죠. 그래서 내일 드디어 종합검진을 받습니다. 종합검진을 받고 더 건강한 몸을 체크하고, 어, 부족한 부분은 채우고 열심히 더 몸관리를 하면서 일해볼게요. 아우디 에이팔 국산 십이 점 삼 인치. 어, 아우디 에이팔 이렇게 후진 넣잖아요. 그럼 원래 후방 카메라가 around view가 연동이 되고, 다시 이렇게 파킹 말고 또 뭐 드라이브 뭐 이렇게 놔두시면 국산 카메라는 원하는 초만큼 유지가 됩니다. 순정들이 순정처럼. 네, 지금 이렇게 해서 깔끔하죠? 작업을 마무리 하겠습니다. 네, 전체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세팅도 끝났고요. 어, 국산 십이 점 삼 인치를 아우디 디포 이천십오 년식 차량에 아주 깔끔하게 걸어놨어요. 뭐 에어컨 어, 잘 나옵니다. 히터야 겨울에 밑으로 쓰시니까 뭐 이 정도면 굉장히 시원하고 모니터도 시원시원합니다. 네. 이 차에 원래 순정처럼 깔끔하게 걸렸네요. 그죠? 원래 이 정도 사이즈가 걸려야 될 것 같아요. 이 차는 팔 인치는 터치도 안 되는데 좀 답답하죠. 안드로이드 셋탑과 결합이 됐습니다. 그러므로 다운받은 어플들을 쓸 수 있습니다. 멜론, 지니뮤직, 유에스비로 영화도 보고요. 뭐 음악도 듣고, 뭐 유튜브 뮤직, 아이콘은 원하는 대로 배치가 가능하겠죠. 그 티맵을 또 써야 되니까 티맵을 바깥으로. 네, 이렇게 해서 전체 어플들을 한번 세팅해 봤어요. 나머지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있으니까 필요한 어플들을 다운받을 수 있고요. 어, 이 국산 십이 점 삼 인치하고 엠투씨 이백에이 플러스가 들어갔을 때, 어, 화면 dimming이라고 해서 이제 오토 라이트 기능은 안 되죠. 캔이 연결이 안 돼 있어서 그럴 때는 그냥 안드로이드니까 화면 dimming이라고 밝기 조절이라는 어플이 있습니다. 이거를 깔면, 어, 언제든지 원하실 때 원하는 밝기 조절로 쓰실 수 있습니다. 나머지 작업이 다 됐고요. 오늘 비가 오는 월요일입니다. 아, 오늘까지만 일하고 내일은 지금 몇 주째 계속 일을 못 쉬고 일했는데요. 아, 내일은, 어, 쉬는 건 아니고, 어, 종합검진을 받으러 더 건강한 몸 상태를 위해서, 어, 종합검진을 받아보겠습니다. 원래 아프면 병원 가는 스타일인데, 음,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프기 전에 몸 관리를 해서 잘 시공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.